아,
미나.
응. 오늘의 컨텐츠 뭐게?
몰라. 뭔데?
오늘의 컨텐츠는 바로 집 밖에서 나가는 거와 집 안, 집 밖에서 나가는 거랑 집 밖에서 안 나가기랑 계속 계속 돌아다니기. 계속 마음대로 계속 집 안에 있어도 되고 밖에 나가도 되고 이거야. 근데 이번에는 가위가위보에서 정할 거야. 하나, 둘, 셋.
네!
너 뭐 할 거야?
나 그, 그 집 밖이랑 집 안 마음대로.
와, 이거 큰일 났네. 나 벌써 양태 샀는데. 나 그럼 여기 기지에만 있어야 되잖아, 여기.
어.
와, 큰일 났네. 그럼 나 다이아 어떻게 구하라고?
구하지 마.
아, 네.
너,
다이아 없으면 아무것도 못한단 말이야.
내 에메랄드 검. 너 진짜 이제 후회하게 만들지 마. 이 컨텐츠.
안 돼. 나 무서워.
응, 무서워.
아, 진짜 집 밖에서 안 나가야 된다.
에메랄드 맛있겠다.
아, 짚라인 나왔어. 이 쓸모없는 짚라인 같은. 뭐지?
어차피 뭐 쓰죠?
어, 텔레포트 건이다. 어? 야.
왜?
네.
왜 이런 걸까?
네.
왜 이런 걸까?
응. 아, 짚라인 두 개 나왔어.
아, 맛있다.
씨. 아, 짚라인 필요 없는데 두 개 나왔어, 진짜.
야, 근데 짚라인 좋은 건데.
뭔 소리야, 나한테 필요 없거든.
응, 너한테만 필요 없어. 그럼 나 주야.
어, 와.
아니야?
에메랄드랑 교환하자.
싫어.
그 에메랄드만 손에 들어봐봐.
싫어.
왜?
싫어.
왜?
죽일 것 같아.
아니, 나 아무것도 없는데.
근데 좋은 걸 수도 있어. 어? 생각해보니까 침대, 내 침대 못 부수잖아.
어? <laughs> 어, 뿅망치다!
왜?
이거다!
근데 그거 어차피 나 근처에 내가 있어야 되는데 난 근처에 안 갈 거라서.
넌 우리 기지에 와도 되고 안 와도 되고.
나 안 갈 거야. 나 에메랄드 검 나오면 갈 건데.
아이, 까비. 너 양태 뺏으려고 해. 응? 나 눈덩이 나왔어. 일단 빨리 생성기 업그레이드 해가지고 나 철갑을 맞춰야겠는데? 아, 이거.
어! 생각해보니까 너 다이아몬드도 못 얻잖아.
응.
그럼 침생성기, 생성기 왜 어떡해?
올렸어. 올렸지.
어떡해?
그 다이아몬드로.
어떻게 얻었는데?
럭불에서.
멍치지 마!
아니, 진짜야. 너 영상 다시 돌려봐.
야! 와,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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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나와!
싫어.
나와봐. 아무것도 못하네.
나왔다.
나와봐.
나왔다.
어? 나와도 돼?
여기는 기지야! 야, 여기 봐봐. 블랙홀 내가 소환했어.
응.
블랙홀.
응.
어차피 이거는 못 받아들여. 일로 와봐.
쉬어.
내가 선물 줄게.
쉬어.
짚라인 줄게.
쉬어.
힘 너무 짚라인 진짜 주려고 했는데.
멍치네.
아니, 일로 오면 지 베이컨. 응. 나 여기서 뭐 하지?
아무것도 하지 마. 쉬든가. 아우, 너무 재밌다, 야, 근데.
아우, 약올라. 아우, 약올라.
아, 재밌다. 야구야지. 설마 너.
난 집 밖에 만약에 나가면, 만약 기지 밖으로 나가면 나는 그거 해야 돼. 자살.
응.
마법 스태프 떴다!
이거 뭔데?
이거? 딩!
그렇게 좋지 않아.
오, 또 떴어. 두 개 떴어.
근데 그거 어차피 한 개만 있으면 되죠. 너 왜요?
응. 어? 나 이거 플라잉 백! 플라잉 백! 나 플라잉 백 나왔다.
음, 뭐. 어, 베이컨!
우와. 아하. 하지만 나 떨어질 리가 없다. 응?
너, 너 이걸로 미끄러져가지고 밖으로 내보내면 되죠.
아, 너무 끔찍해. 아,
그래가지고 너 자살하게 만들 거야.
아, 너무 끔찍해. 아. <coughs>
써볼까, 한번?
음, 오지 마.
가볼까?
아, 오지 마. 나 어차피 플라잉 백 있어.
괜찮아.
여기 나온, 여기 봐봐. 오독에 이렇게 양털.
에메랄드 어딨냐? 오, 잘하고 계시네.
고이.
어? 프라임백 한 개 더 나왔네. 알아서 하세요.
아, 나 가디언 또 못 없애고.
근데 있어서 뭐해? 못 나가는데. 뭐 할 건데?
나 무서워.
어쩌라고?
응?
응?
제발 봐줘.
응, 싫어.
아하. 나도 지금 만만히 준비하고 있다.
아하. 어.
어.
야, 미안해, 진짜.
응.
미안해.
뭐가?
미안해, 진짜.
뭐가 미안해?
제발 미안하니까. 아, 나 지금 방금, 방금 내가 때려서 미안하니까 진짜 그만.
아니, 난 그 눈덩이 하나를 선택을 했지.
아, 제발, 나 이런 거 제일 싫어. 나 무서워.
무서우시든가. 뭐 알아서 뭐 하게.
오케이, 다이아몬드 네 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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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었어!
오, 오, 다이아몬드 아홉 개. 오, 나이스, 나이스.
죽이고 와요. 에메랄드 몇 개 들어왔어?
아홉 개.
많다. 근데 갑옷가, 갑옷밖에 못 사.
어, 아니네. 에메랄드 일곱 개 남네. 음. <gasps> 나왔다. 올게 나왔다.
어.
응? 와, 진짜. 난 대박이야. 난 공격력 업그레이드했어. 아, 근데 여기서 나가면 또 진짜 안 되는데.
어? 어?
나 안 나갔어, 아직.
어?
나가지도 않았어, 난.
아니? 내, 나한테 뭐가 떴는지 볼래?
뭐.
망치가 떴거든?
뭐. 아, 네.
아, 맛있다! 아!
그거 알아?
뭐.
너 그 망치 있지?
어.
나도 있어. 음.
괜찮아?
아, 나 진짜 무서운데, 근데? 언제 얘가 기습 공격을 할지 모르잖아.
어. 어! 핫도그 나왔다!
나 뚜리 없앴어. 내가 바보같이 뚜리를 없애버려. 그럼 까마귀는 나와도 돼?
어? 아니?
왜?
안 돼.
까마귀는 무기잖아.
안 돼.
까마귀는 무기?
안 돼.
그럼 난 안 할.
안 돼.
깜, 까마귀는 무기.
아,
아니, 나 석궁 있는데 석궁이, 석궁으로 가디언 잡아야겠다. 어.
안 돼.
응, 돼.
안 돼.
그럼 안 되는 거 없어.
응, 안 돼.
무기는 나와도 돼.
어, 근데 나서, 어, 뭐 잡아서 어떻게 할 거야? 어차피 못 먹는데.
가디언 잡으면 자동으로 내 쪽으로 오는데, 다이아가?
안 돼.
후이. 하나, 둘, 셋. 나 지금 놀리는 거야, 근데?
어? 아니야.
근데 너 기분이 어때?
너무 좋아.
화가 나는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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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오케이, 잡았다, 가디언. 가디언 컷! 와, 진짜.
오케이.
아, 지금 나 다이아가 생성기 이 단계. 어, 나 클라우디 인챈트 됐다.
응? 그거 뭐야?
나 그거 럭블에서 뽑았어.
뭐? 뭐가 돼?
안 알려줄 거야.
아, 불!
아니, 플라잉 럭블에서 그거 뽑았어.
뭐?
바로 클라우디 인챈트.
그거 뭔데?
하늘 날아다닐 수 있는 클라우디.
근데 어차피 그거 있어서 뭐하게? 죽여줘. 아, 나, 나 죽일게.
아니,
고마워.
호이.
그렇게 피 안, 많이 안 따는구만. 때려봐, 때려봐, 때려봐.
무기를 보자.
때려봐. 아, 너무 쉽겠다.
가라 몬스볼.
이거 안 돼. 쉽다!
도발인가요?
어. 그러면 또 와야지. 뭐겠어? 뭐겠어? 아, 뭐겠어? 때려봐, 때려봐, 때려봐.
예, 아유, 진짜 짜증나.
때려봐, 때려봐, 때려봐. 때려봐, 때려봐, 때려봐. 야, 진짜 했는데. 짜잔, 안 됐다.
어, 나한테도 휴지럭 볼 뜨면 좋겠다.
응. 뜨면 내가 죽이고 갈게.
안 돼, 나도 만만히 준비했어.
음, 그래.
아, 무서워.
내가 살려줄까?
아니.
어, 진짜? 어?
치은, 이응, 치은 놈, 크크크.
야, 나 투척용 칼 얻었다.
어?
투척용 칼.
뭐?
나는 아주 편하게 한번 옆을 까기. 어? 어?
왜? 뭔데? 와.
여기요?
음, 예. 그거 설마 그거는 얼음검인데?
어. 아이스검.
태양검인데? 어?
어, 어, 태양검? 오케이.
아이스가 이길까? 태양이 이길까?
당연히 아이스지.
태양이거든?
불을 누가 이겨? 물이 이기지. 얼음이 뭐야? 물이지. 그러면 아이스가 여기 이기지, 당연히.
호이.
어? 어?
목표 폭차!
오케이? 죽었다. 이렇게 시비를 건다? 음, 음.
아, 아, 무서워.
죽었어.
이유 땡땡 바보. 잡아보시지.
나 떨어짐.
응?
나 떨어짐.
잘가. 닌겐나.
근데 풍선으로 삼.
괜찮. 나 잡아봐라, 나 잡아봐라. 응, 못 잡지, 못 잡지. 나 잡아봐라. 응? 나 잡아봐, 어떻게든. 쫄았어?
아니.
근데 왜 안 잡아?
내가 꼭 잡아야 돼?
어잉, 멜멜롱 잡아봐.
싫은데? 내가 왜? 안 잡을 건데?
그냥.
내가 왜?
오키 가면 너 계속 쏠 거야, 계속.
이거 시든가 얼마나 한다고 그 데미지가. 내가 썰 보자 살려줘.
어?
응, 안 맞았죠? 응.
나, 난 심심하다.
그래.
손 여기 있으니까.
그래. 심심해도 돼. 내가 옆을. 어?
분하다.
야.
왜?
나 망치 한 개 더 뜸.
싸우려 멍치.
제이드 망치.
제이드 망치 엄청 좋은 건데.
이 정도지, 이 정도.
어? 야! 야, 뭐 떴는지 알려줄까?
됐거든.
나무곡, 아니, 나무곡갱이가 아니야.
응.
보이드검이 떴어. 어?
응, 됐거든.
보이드검.
됐거든.
보이드검이 쓸까? 아이스검이 쓸까?
포이드.
보이드야? 진짜?
응.
난 너 말 못 믿겠는데? 진짜야?
응.
뭐, 알겠어. 너의 말 반대로 따르면 나는 반대로 가야지.
보이드가 진짜 센데. 십 데미지 더 센데. 진짜 저 바보.
진짜? 아, 그럼 내가 한번 믿어줄게.
저 바보 녀석. 에이씨. 그러니까 아이스검 싸구려야. <coughs> 아이스검 쓸 바에 불검 쓰지. 요거 근데 그거 알아? 아이스검 스킨이 불검이야. <coughs> 아, 아이스검도 좋긴 해 근데 약간 사실.
뭐 알려줘도 돼?
응?
알려줘도 돼?
응.
어? 야, 미안하다.
왜?
나, 나 이거 베이컨 블레이드가 나왔다.
나도 있는데.
베이컨 블레이드가 나왔다. 미안. 제일 좋은 거.
나도 있는데.
제일 좋은 거.
<clears throat> 나도 있다고.
어.
그러니까 나도 있다고.
어, 제일 좋은 거.
응.
오케이. 베이컨 블레이드 다시 얻었다.
아, 나 진짜 무섭네. 음.
얼음검.
깡깡깡깡깡.
어, 뭐야? 저거 먹으러 가야겠다. 이따.
야, 나 너무 심심해.
그래서 어쩌라는 거야? 어쩌?
뚠뚠뚠뚠. 나 뭐하지?
아무거나 하세요.
킹 받네.
어쩌라는 거지?
<coughs> 음.
야, 저 할머니 걱정.
안 됐다. 어?
너무 약 올리는 거야.
어, void 검이 하나 더 떴네. 아야, 이거 베이컨 블레이드 한 개 더 떴네. 두 개인데 한 개 줄까?
나 있거든.
괜찮아.
됐거든.
그래?
너 약 올리는데 진짜?
보스 너무 세다. 보스 피가 안 나는데? 야, 보스. 어, 나한테 뭐 던진 거야?
나 안 던지는데. 보스 신규 그거 아니야?
뭔 소리야, 기음이 있는데.
아, 오십구 초 뒤에 그거 침대 깨진다. 아, 어떡해. <clears throat> 나 어떡해.
이거.
안 돼.
괜찮아, 너가 이길 수도 있어.
아니, 나 못 이겨. 응. 응. 응.
오케이, 에메랄드 갑옷에다가
응.
뭐 이 정도면 됐다.
아, 무서워.
아, 잠깐만, 저, 저 이거 void 갑옷 아니겠지?
나 void 갑옷 아니고 나 다갑인데? 봐봐. 다갑인데?
아, 이겼다.
오지마.
어, 갈 거야.
오지마.
갈 거야.
미워.
응. 어?
승리!
어? 저 보스 저 자식!
<laughs>
아니, 저게 반전이.
지지.
아니. 아, 저 보스. 아. 아니, 저 정말.
와. 야.
야, 저, 야, 저 보스 때문에 너 이겼다.
유튜브 각이다.
야, 보스. 야, 저 보스.
오늘 영상 여기까지. 민빠.
아.